주요뉴스입니다. 어젯밤 경주 마우나리조트가 붕괴돼 부산외대 신입생 등 10명이 숨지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교육부가 전국 대학의 외부 행사 자제를 요청했습니다. 국회 교문위가 선행학습 금지 특별법을 의결했습니다. 김승연회장이 한화계열사에서 일제히 사임했습니다. 김연아가 소치 동계올림픽 금메달 강력 후보로 꼽혔습니다. 어젯밤 9시쯤 부산 외국어대 학생들이 신입생 환영회를 하던 조립식 강당이 붕괴돼 10명이 숨지고 100여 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당했습니다. 어제 사고가 발생한 뒤 소방구조대와 군·경이 동원돼 구조작업을 벌였지만 눈이 내린 데다 길이 좁아서 접근이 쉽지 않았습니다. 사고가 난 조립식 강당은 1200제곱미터 규모의 샌드위치 패널로 만들어진 조립식 건물입니다. 애초에 내구성이 강하지 않았던 걸로 보이는데, 게다가 이 지역에는 지난주 50cm에 달하는 눈이 내린 데다 어제 또 눈이 내리면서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지붕이 무너졌다는 분석입니다. 교육부는 리조트 붕괴 사고와 관련해 전국 대학의 각종 외부 행사를 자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교육부는 대학들의 공문을 보내 신입생 환영회 등 각종 외부 행사의 안정성이 확인되지 않은 경우 대설에 따른 안전사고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행사를 중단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 행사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철저한 안전조치를 실시하고 학생 주관 행사에도 대학 교직원들이 동행하라고 권고했습니다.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오늘 국회에서 전체 회의를 열고 학교나 학원에서 선행학습을 유발하는 평가나 광고 등을 하지 못하도록 한 이른바 선행학습 금지 특별법을 의결했습니다. 특별법은 선행학습 유발을 금지하는 규정 외에도 입학 전형이 전 단계 교육과정의 범위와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게 하고 학교장이 직접 선행학습 여부를 감독하도록 했습니다. 특별법은 또 선행학습 금지 규정을 위반하면 시정명령을 내리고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해당 교원을 징계하고 재정 지원을 중단하는 등 행정처분을 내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김승연회장이 한화 주요 계열사 대표이사 자리에서 모두 물러납니다. 현행법 위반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경우 대표이사직에 오를 수 없다는 관련법에 따라 대표이사직을 일제히 내려놓게 됐습니다. 김 회장은 당분간 건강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고 이후 대주주 자격으로 대외 활동을 할 전망입니다.
피겨 여왕 김연아가 아사다마오를 제치고 소치 동계올림픽 금메달을 딸 강력 후보로 꼽혔습니다. 미국 스포츠 전문 웹진 블리처 리포트는 여자 피겨 우승 후보를 예상하며 금메달 후보로 단연 김연아를 꼽았습니다. 일본의 아사다마오와 러시아 신성 율리아 리프니츠카야는 각각 은메달과 동메달을 예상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